자, 돈. 자, 진로가, 우선, 어디다 관심을 두고 있는지, 아, 돈을 쳐냅니다. 돈을 쳐내고, 자, 마우스, 아, 연필도, 자, 두 개를, 아, 우선 마우스 쳐내고, 자, 연필! 잡았습니다. 아, 네. 여러 고민 끝에, 우리 은호가 연필을 잡았는데요. 나중에 아주 공부 잘해서 현재가 교수되고, 아유, 네, 엄마가 가장 바랬던 것 같습니다. 네, 엄마 아주 좋아하시는데, 자, 연필과 공부 잘해서 판사되고, 변호사되고, 검사되면서 아주 훌륭한 인물 되길 바라는 의미에서 은호 잘 잡았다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자, 모두들 보셨습니까? 엄마의 표정을. 자, 판사분을 봤을 때.